매매하는 방법, 제 기준으로 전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뭐, 뭐부터 체크하냐면은 무조건 큰 봉의 추세부터 확인을 하긴 해요. 일. 추세 확인하기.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오 분봉을 단기로 보고 있어요. 십오 분봉을 중단기로 보고 있어요. 한 시간 봉을 중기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네 시간 봉이 중장기가 되겠죠. 그리고 일봉이 장기. 가끔은 이제 초장기도 확인할 때가 있는데 주봉 얘기할 때 초장기라고 하거든요. 추세에 대한 섹터를 나눈 다음에 추세를 확인을 하는데 차트가 딱 있잖아. 일단은 준비해야 될 게 트레이딩 뷰에서 이백일 선이 켜져 있어야 돼요. 이백일 선이 켜져 있어야 되고 항상 이백일 선을 보는 건 아니에요. 현재 기준으로 이백일 선을 기준을 잡는데 이건 달라질 수도 있음. 한 이 년 전에 사용했던 거는 백사십일 선이었어요. 일봉, 일봉 기준이 아니니까. 이엠에이 지금 이백 선 기준으로 잡는데 옛날에는 백사십 선이었어. 또 어떨 때는 백팔십 선을 볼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백십 선을 볼 때도 있어요. 그리고 market bias, 항상 매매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 이거 뭐냐고 이 밴드 같은 거 지표 들어가서 market bias라고 치면은 여기 두 번째 거 나오거든요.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거. 이거 누르면은 저랑 똑같이 이 밴드가 나옵니다. 이 밴드랑 이제 이백일 선 가지고 전 추세를 판단을 하는데 매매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라고 했죠. 이백일 선 위에 차트가 위치하고 있으면은 일단 이평선 위에 차트가 위치하고 있으면 당연히 상승 추세라는 건 사람들이 알고 있고, 그리고 이평선 아래 위치하고 있으면은 당연히 하락 추세라는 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완전 초보 아니면은. 근데 저는 여기서 market bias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이 자리 보면은 이백일 선이랑 market bias가 둘 다 이제 차트 캔들보다 아래에 있죠. 무조건 강세예요. 여기는 무조건 이제 상승세로 보는 거야. 근데 이런 부분 있잖아. market bias는 캔들을 터치를 했는데 이평선은 캔들을 터치하지 않았다면은 이때는 market bias의 이제 색깔을 확인을 해요. 색깔을. market bias 색깔 보면은 지금 진한 초록색이 있고 연한 초록색이 있고 연한 빨간색이 있고 진한 빨간색이 있죠. 이게 진한 색은 강한 추세예요. 여기서는 거의 매매를 안 합니다. 여기서는 익절을 나가요. 이백일 선이랑 market bias 위, 차트가 위에 있으면 당연히 강세인데 이제 이 색깔을 보고 여기가 어떤 상황인지 제가 판단을 하는데 지금 네 시간 분 기준으로 중장기 추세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이제 이백일 선 위에 차트 위치하고 있고 이제 market bias도 위에 차-, 차트가 위치하고 있을 때 색깔을 보는 거야. 지금 market bias가 캔들 위에 위치하고 있다가 캔들이 내려오면서 market bias를 터치를 해요. 터치하는 구간에서 연한 초록색을 띄우게 되는데 보통 저는 연한 초록색이 뜰 때 추세가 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추세가 두 개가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이제 사람들이 보통 상승 추세, 하락 추세 이렇게 두 개만 존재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 중간에 하나가 더 있어. 약한 추세. 이거는 이제 약한 상승 추세가 될 수도 있고 약한 하락 추세가 될 수도 있는데 약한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움직일 수도 있고 약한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움직일 수도 있어요. 예시로 든 이 구간 있잖아요. 여기는 약한 상승 추세인 거죠.
근데 이백일선 위에 있으니까 약한 상승 추세이긴 한데 상승 추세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더 큰 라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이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했을 것 같냐면 여기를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 이 자리 깨지 않으면은 올라가겠다, 혹은 여기를 ascending으로 봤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ascending으로 봤다라고 하면은 이제 내가 상승을 보고 있는 사람인 거잖아. 그럼 약한 추세가 터졌을 때는 어떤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냐면은 매집하는 행동을 취해야, 롱을 모아가는 행동을 취해야 되는 자리인 거야. 그리고 이백일선이랑 그렇게 가깝지도 않은 자리에서 약한 추세가 터졌다라는 거는 상승 추세로 갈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퍼센트를, 퍼센트를 생각하거든요. 약한 추세로 들어갔을 때 하락 추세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상승 추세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확인을 하는데, 지금 이백일선 위에 차트가 위치하고 있고 약한 추세 띄우고 있는데 내가 ascending이라는 걸 봤으니까 ascending 차트 이거 깨지 않는 상태에서 약한 추세가 지속된다고 하면은 약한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갈 확률보다 상승 추세로 갈 확률이 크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그럼 여기서 당연히 롱 모아가는 이제 스탠스를 취할 거 아니에요. 차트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니까 내가 해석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자, 지금 상황으로 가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백일선 위에 차트가 위치하고 있고 네 시간 봉에서 이제 진한 초록색, 약한 초록색, 진한 초록색, 약한 초록색 떴어요. 근데 이백일선 위에 차트 위치하고 있고 제가 보는 패턴은 이 자체가 하락 채널이고 이게 flag를 형성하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은 중단을 돌파했으니까 중단 돌파하고 중단 지지 테스트까지 하고 위로 올라갔으니까 내려오더라도 중단 지지되겠구나. 이제 이미 테스트를 했고 상단에 대한 저항을 맞고 내려온 거니까 다시 올라갈 확률도 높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약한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이동할 확률이 더 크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퍼센트를 기록을 하는데 약한 상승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넘어갈 확률이 팔십 퍼센트고 하락 추세로 넘어갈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패턴 값이랑 이백일선의 위치를 보고 아래로 강하게 깨지 않는 이상 중상기 추세 상승이니까 숏은 약하게 먹어야 되고 상승은 길게 오래 가져가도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라고 했던 이유가 다 이런 것 때문이에요. 중장기 추세를 이런 식으로 먼저 체크를 합니다. 중기 추세가 한 시간 봉이라고 했지. 한 시간 봉으로 똑같이 들어가서 이평선이 있고 market bias가 있는데 이제 쭉 차트 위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아래로 뚫려. 이 약한 추세에서 제가 하락 추세로 바뀔 수도 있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죠. 약한 추세에서 여기는 하락 추세로 바뀌었어요. 근데 하락 추세로 바뀌었지만 아직 이평선 위에 있기 때문에, 차트가 위에 있기 때문에 단기 중단기 하락이 터진 거지 중기 하락이 터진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여기서 무슨 소리를 하냐면은 중단기랑 단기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면서 내려오게 되면 제일 끝까지 빠졌을 때 육십오 케이가 될 거다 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거야. 단기랑 중단기 추세가 이제 꺾이면서 하락으로 빠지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와야 돼? 이백이평선을 거의 지켜야 되는 육십오 점 삼 케이까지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었던 거야. 추세 확인 작업 끝나고 패턴 작업을 들어가요. 시나리오 짜기. 이제 패턴을 짜야 돼. 일단 큰 틀로 들어가가지고 패턴을 짜야 되는데 저는 이미 패턴이 짜여 있죠. 어떤 식으로 패턴을 짜놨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한 거에 대한 조정이 지금 flag 형태로 나오면서 bull flag를 만들고 있는 거다.
Bull flag의 조건이 뭐야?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분과 이 상승분이 일 대일이다 가 이제 메인 관점인 거고, 하락할 때 하락할 때 채널을 만들던지 박스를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채널 만들던지 이렇게 박스를 만들던지 왔다 갔다 하다가 상단이 뚫리면서 위로 이만큼의 상승이 똑같이 일 대일로 나오는 패턴을 bull flag라고 말하죠. 그래서 bull flag가 완성이 되려면은 채널을 돌파해야 되는데, 채널 돌파 시도를 당연히 첫 번째에서 하는 건 불가능한 거고, 세 번째나 네 번째에서는 가능했었는데 둘 다 실패를 했어. 그리고 이제 내려와가지고 지금 다섯 번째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실패를 했어. 그러면 어디부터 bull flag가 이루어지는 거냐면은 다시 올라가가지고 상단을 터치를 해서 위로 올라갈 때 bull flag가 시전되면서 상승분이 똑같이 이렇게 터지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상승을 보려면은 일단 이 하락 채널을 돌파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는 이 하락 채널 안에서는 아직 완벽하게 상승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보수적인 매매를 해야 돼요. 내가 만약에 칠월 이십이일 날에 상단을 돌파를 했다. 이제 원화 차트가 이쁘게 나와 있는데 원화 차트가 이제 상단을 돌파했다라고 했으면은 아마 좀 공격적인 매매를 했을 거예요. 일단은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큰 틀의 패턴을 만들었으면은 작은 틀의 패턴을 만들어야 되는데, 중장기 추세가 상승이고 나머지가 다 하락이 과정인 거잖아. 그래서 손익비가 좋은 역추세 매매인 롱 포지션을 잡는다. 이제 십오 분봉으로 들어가서 아까 체크를 해보니까 중장기 추세가 어느 지점에서 뚫려? 아니 이쯤에서 뚫립니다. 여기다 이제 선을 그어요. 그리고 이제 십오 분봉으로 들어가서 다 중단기랑 단기랑 하락으로 터져서 큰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내가 역추세 매매를 들어가려고 하면은 여기까지 열어놔야 되구나. 여기서 롱 포지션을 바로 잡는 게 아니라 선택 일, 여기를 전부 이제 물량을 분할로 들어가가지고 평단값을 여기다 맞춘다. 그리고 이제 손절 라인은 네 시간 봉이 여기 이탈할 때가 되겠죠. 선택 이가 뭐냐면은 계속 기다리는 거야. 저는 후자를 많이 이용을 해요. 여기서 하락이 나온 이유가 뭐야? 중장기는 상승인데 중기부터 단기까지 하락이 터져나왔기 때문에 하락으로 진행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단기가 상승이 될 때까지 먼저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중단기가 상승이 설 때 그쯤에 딱 들어가서 중기 상승과 중장기 상승의 지속에 관한 상승을 먹으러 이제 위로 올라가는 그 타이밍에 롱을 집어넣게 되는데, 이게 제가 제일 많이 이용하는 방법이고, 첫 번째는 제가 너무 확실하다고 생각할 때 그러면 패턴이랑 추세 확인까지 다 됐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이제 포지션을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어떤 상황에 나왔을 때 제가 포지션을 들어가겠어요? 여기서 차트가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자, 단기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단기가 어떻게 돼야지 상승으로 빠지는 거야? 아까 말한 대로 제가 설명한 대로 하면은 지금 약한 추세로 들어갔지. 약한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했죠. 여기서 상승 추세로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이제 이백 이평선을 뚫었어. 그러면 일단 단기는 상승으로 바뀌었어. 그러면은 십오 분봉으로 이제 또 들어가. 한 번은 밀릴 수가 있어요. 단기는 상승이지만 중단기는 아직 하락이어가지고 한 번 밀릴 수 있어. 밀려가지고 만약에 단기가 다시 하락으로 바뀌었다고 쳐. 단기가 상승이 될 때까지 다시 기다려야겠지. 이렇게 해서 상승을 다시 만들었어요. 그럼 이평선 이렇게 쭉 내려오겠지. 그럼 여기서 이제 이평선에 걸린단 말이야.
그럼 그때 market bias가 연한색을 띠고 있다라면은 상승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단계지. 그럼 여기서 이제 롱을 들어가는 거야. 이제 단기랑 중단기가 전부 다 상승으로 바뀌었으니까 이만큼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서 중장기랑 단기랑 중단기가 전부 다 상승인데 중기만 하락인 거잖아. 이 가운데 있는 추세를 계속 누를 거 아니야. 얘가 이제 상승으로 바뀌면서 이게 상승이 튀어나오는 거야. 이 상승분을 먹기 위해서 이만큼을 기다려야 되는 거야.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는 단기만 바뀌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잖아. 그러면 십오 분봉 거래량이 양거래량이 안 터져야 돼. 계속 그냥 이제 올라가거나 중간중간에 음거래량이 터져야 돼. 그럼 여기는 아, 아직 중간기가 바뀌는 라인이 아니구나. 이제 단기로 들어갔어. 단기로 이제 하락이 들어갔어. 그 다음에 이제 단기가 상승으로 바뀌면서 중단기까지 상승으로 만들어버리는 구조가 나왔다. 그때 이제 거래량이 아마 터져요. 양거래량이 막 팍팍 터져. 그러면 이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캔들 모양을 봐요. 제가 중요하게 보는 캔들 모양이 뭐가 있냐면은 음봉이랑 양봉은 캔들은 매수 매도자들이 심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란 말이에요. 윗꼬리가 많이 달린 캔들, 이 캔들을 만들고 있을 때 심리가 위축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아랫꼬리가 길 때는 매수 매도자들의 심리가 좋은 상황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이 꼬리 부분도 확인을 하고, 장대 양봉이나 장, 장대 음봉이 바뀌면서 음 삼거리랑 터지거나 양 삼거리랑 터지는 구간을 좋아한단 말이야. 이 구간에서는 완벽하게 추세를 바꾸려고 개미들이 할 수 없는 짓이거든. 고래나 대형 기관들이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걔네가 올리는 건 찐으로 올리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양거래랑 세 개 터지거나 음거래랑 세 개 터질 때 이제 꼬리가 없고 긴 장대 양봉이나 긴 장대 음봉이 터지는 그 라인에서 추세가 완벽하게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진입을 해요.